또한 재정집행 상황도 염두에 두고 예산을 편성하였습니다. 내년도 예산안의 총 규모는 오천백삼십칠억 원으로 올해 당초 예산 사천사백이십삼억 원보다 칠백십사억 원이 늘었습니다. 그 가운데 일반 회계는 올해보다 칠백오십오억 원이 증가한 사천육백삼십오억 원이며 상하수도 공기업 특별회계 등 육 개 특별회계는 사십일억 원이 감소한 오백이억 원입니다. 양해해 주신다면 내년도 예산안의 구체적인 내용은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해당 실과소장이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강필구 의장님과 의원님 여러분, 이천이십 년은 민선 칠 기가 반환점으로 도는 해입니다. 민선 칠 기 국민들께 약속드렸던 네 개 분야 사십오 개 사업이 계획대로 진행될 수 있도록 가장 힘을 내야 할 시기입니다. 이 모빌리티 산업 인프라가 하나 둘 갖춰져 가는 것을 보면서 이 모빌리티가 영광의 미래라며 많은 국민들께서 이 모빌리티 산업을 응원하고 계십니다. 또한 연말 칠산대교 개통에 따라 앞으로 펼쳐, 펼쳐질 또 다른 변화를 기대하면서 군정을 격려해 주시고 계십니다. 그러나 아직은 많이 부족합니다. 국민 여러분과 여기에 계신 강필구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들의 협조가 절실히 필요합니다. 내년도 우리 군의 역전 사업들이 계획대로 추진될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과 의원님들의 깊은 이해와 공감을 부탁드립니다. 저와 육백칠십여 공직자들도 미래 영광을 위한 책임 있는 자세로 국민의 행복한 삶을 위한 열정적 끈기를 가지고 군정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. 또한 지역 내 각종 이슈에 대해 군의회와 함께 고민하고 대책을 마련하는 등 군의회와의 소통을 더욱 강화해 나가겠습니다. 끝으로 영광군의회의 무궁한 발전과 국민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항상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